왜 도냐 페피타가 직접 얘기하지 않는 걸까?
이건 우리 둘의 문제야.
아닐걸? 너 알잖아. 그랬다간 학교의 명예에 치명적일 거야. 학교의 실패를 인정하게 되는 꼴이니까.
문제는 바로 너야, 이 학교가 아니라.
미안하지만 난 여길 떠날 생각이 없어.
이그나시오, 날 더 이상 막다른 길로 몰지 마.
대부분의 친구들은 내가 여기 머물길 원해. 그게 내가 여길 떠날 수 없는 이유야.
네가 언제부터 친구들이 그렇게 중요했는데?
처음부터 널 포함해서 내겐 친구들이 너무 소중해. 우리 모두, 우리 모두 장님이라는 그 사실들로 인해서.
제발, 제발 여길 떠나. 널 위해서야. 같은 어둠,
다른 진실, 빛 그 너머 내 고통은
네가 찾는 건 죽음, 이 어둠은 모두의 절망.
갈망 모두 날 원해.
넌 여길 떠나야 돼. 우리 싸워왔어.
난 빛을 위해 괴로워도
삶을 위해 거칠어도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 지금까지 왔어. 네가 오기 전까지 죽음보다도 신비한 건 삶이라.
여기 삶보다 저 너머의
비밀, 우리 그걸 붙들기 위해 지켜 왔어.
난 찾아와
넌 그걸 알지 못해.
난 지금도
우리 삶을 살아 허락해 그 나름의 의미를 찾아 여기
지금까지 왔어. 우린 난
더 가야만 해. 주어진 의미를 찾아
내 허락된 의미를 찾아
여기까지 왔어. 우리 대화는 이걸로 끝이야.
제발 좀. 너 날 상대로 아무것도 못해.
난 뭐든 해. 우리 모두를 위해서.
그래. 이만 갈게. 나도 이제 그만하고 싶다.
이그나시오, 어디로 가?
별들이 가장 잘 보이는 곳. 지금쯤 그 아름다운 별들이 분명 우릴 위해 비추고 있을걸. 까를로스, 같이 가자.
안녕.
안녕.